네, 안녕하세요. 카오디오 튜닝 매니아입니다. 이번 작업 차량은 이제 베라크루즈 차량이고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이제 후방 카메라가 고장으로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어도 카메라 영상이 그냥 까맣게만 나오고 있어서 후방 카메라 제품을 이제 교체하러 방문해 주셨습니다. 제품은 이제 순정형이랑 이제 일반 후방 카메라가 있는데, 이제 기존의 순정 자리에 쓸 수 있게 요청해 주셔서 순정형 HD 타입으로 후방 카메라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카메라는 안 나오는 상태고, 기존에 이제 순정 자리, 으차, 네, 순정 자리에 카메라를 그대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라크루즈 차량 후방 카메라 제품 교체 장착 다 완료되었고요. 이제 작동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는 이제 순정 모니터 AV 옵션 있는 차량이고, 기존에 사용하던 카메라가 고장나서 교체 작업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형 타입 HD로 장착되었기 때문에 순정 자리 그대로 장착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 화질이나 이런 게 야간에도 잘 보일 수 있게 순정 HD 제품으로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매장은 이제 서울이랑 충남 보령, 대천, 그리고 전남에 위치하고 있고요. 작업은 예약으로 해서 시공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 저희가 순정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 보유하고 있어서 순정형 타입 제품입니다. 네, 그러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궁금한 분들은 문의해 주세요.